안녕하세요. 소낙스 김부자입니다. 저는 지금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와 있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전시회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전시회 이름은 아우토메카니카고요. 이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전시회입니다. 이 전시회는 자동차 용품과 부품 및 다양한 자동차 산업에 대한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곳이고요. 이 전시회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이번 전시는 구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총 오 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저희가 촬영한 날은 전시회 첫날입니다. 아무래도 방문객들이 세계 각지에서 오는 날이라 그런 걸까요? 그 규모에 비해 인파가 많지 않아서 촬영하기엔 쾌적했지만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일차, 삼 일차 영상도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저희는 디테일링 브랜드가 위치한 십이 번 홀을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릴 텐데요. 셔틀버스도 운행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 보이지만 저에겐 튼튼한 두 다리가 있으니 열심히 십이 번 홀까지 걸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건물마다 홀 넘버가 크게 달려 있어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 메세의 전시 면적은 하루 종일 걸어 다녀도 다 보기가 어려운 사십만 제곱미터로 전 세계 사 위 규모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킨텍스도 큰 전시장입니다. 그런 킨텍스가 십만 제곱미터라 하니 정말 큰 전시장입니다. 정말 공항에서 이동하는 것처럼 무빙워커를 타고 계속 걸었습니다. 심지어 외부에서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전시를 하고 있네요. 이야, 경치가 정말 이쁘네요. 지나온 사 번 홀이 저 멀리 보입니다. 가다 보니 또 팔 번 홀을 지나고 있습니다. 구 번, 십 번, 십일 번 홀 어떠신가요? 여러분, 전시장의 규모가 체감되시나요? 전시장마다 전시 면적, 전시 제품이 다르지만 대체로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사이에 어느새 십이 번 홀이 보입니다. 자, 드디어 십이 번 홀에 도착을 했고요. 십이 번 홀은 자동차 윤활유 및 어, 디테일링 브랜드가 전시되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돌아보면서 제가 알고 있는 브랜드라든지 참여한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국내에 네 개 업체가 지금 현재 참여하고 있다고 하니까 직접 뭐 인터뷰를 통해서 한번 어떤 브랜드들이 참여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 딱 들어오니까 어, 리퀴몰리가 보이는데 리퀴몰리 같은 경우에는 또 엔진 윤활제라든지 어, 이렇게 첨가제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어, 거기에서도 이제 이런 뭐 디테일링의 용 그런 케미칼 제품들이 일부 판매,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디테일링 프로덕트들이 있는데 뭐 일반적으로 그냥 통상적인 뭐 이렇게 디아이와이 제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퀵스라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퀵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어, 헤드라이트에 문제가 생긴 것들을 복원할 수 있는 디아이와이 키트들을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독일 브랜드고요. 어, 페인트 스크래치 리무버 세트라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페인트에 스크래치가 난 것을 이렇게 복원할 수 있는 디아이와이 kit으로 이렇게 세트로 해서 판매고, 판매를 하고 있죠. 아이지엘 코팅이라는 그 브랜드인데 최근에 어 이제 코팅, 세라믹 코팅이라든지 compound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열심히 소개하고 있는 말레이시아 회사입니다. 자, 이쪽에는요, 세차장 기계들, 세차장 그에 사용되는 자동 세차에 사용되는 machine이라든지 셀프 세차장에 사용되는 브랜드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그죠? 크리스트가 있고, 자, 지금 여기는 또 기온코츠 부스가 들어와 있고 이렇게 좀 크게 나와 있는데요. 어, 주로 이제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이 이제 뭐 세라믹 코팅이라든지 제품 사용에 대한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제품을 홍보하고 이렇게 전시관을 만들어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소낙스 부스입니다. 소낙스는 프로피라인 제품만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고요. 프로피라인 제품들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우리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저기 보면은 여기 지금 이번에 새로 출시될 제품이죠. 씨씨원 비닐 피피에프 코팅인데요. 여기 지금 이 테이블 위에는 이 제품을 시연할 수 있게끔 어떤 성능이 나는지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바로 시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놨네요. 소낙스 마스터 트레이너인 크리스찬을 통해 신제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Yeah, here we're in Frankfurt, Automechanika at the SONAX stand, and we will give you a sneak peek into twenty twenty-five products. So what we will do next year, we will make a relaunch of our coatings.
Uh-huh. Yeah, yeah. Calling.
So not only in terms of design, also in terms of durability and performance.
Yeah, designs. Durability? Yes.
So what we will have is the C C one, uh, we will have the C C Pro, and we will have our new C C Evo.
Uh-huh. Six Pro, yeah, right. Six Able, yeah.
Yes, right. Um, so the C C one is the beginner coating, uh, up to three years.
Yeah. Up to three years. Whoa, incredible.
Yes, right.
Yeah.
The C C Pro, it's an advanced coating, uh, will last up to four years.
Pro? Yeah, bronze quality. Four years.
Yes, so, and then we will go there.
Wow. And then four, eight months. Yeah, and then
Right, so, and then we will have our C C Evo, um, the force of endurance with a durability.
C, C Evo. Yeah.
We call it extreme durability up to five years.
Mm-hmm. Five years.
Yes.
Whoa, amazing.
Oh, yes.
So we made big steps, uh, but we improved uh, the recipes, we improved the design. So we have now a really cool design, uh, amazing product, and uh, yeah, stay tuned. So this is something what you have to check out in twenty twenty-five.
아, twenty twenty-five.
Yeah.
Ah, I waiting for the new product.
Yeah. <laughs> Yeah.
Yes, SONAX new product. Yeah.
Yeah, you can, you can't wait, but uh, it's worth the wait, absolutely.
Yeah.
Yeah. So, but here also we have an amazing stand.
Yeah.
Um, we present all the new coatings from this year, our P P F and vinyl coating, the, the plastic and rubber coating.
P F coating, the plastic coating.
Yes, so the focus this year is definitely on coatings.
Ah.
And I can't wait to come back to Korea.
Yeah.
Yes.
Yes, bring to the new, the new product.
Yeah, this is a secret, still a secret. <laughs> Yeah, thanks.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Bye bye.
Bye bye. <laughs> 자, 여기 레이크 컨트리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게 polishing을 했으면은 어, 누구나 다 아실 만한 미국 브랜드예요. Foam pad 이렇게 전문적인 브랜드고, 오늘 이제 foam pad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시연을 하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이제 부스네요. 여기는 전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지 이십칠 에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는 특이한 브랜드입니다. 통상적으로 디테일링 하면 영국이라든지 미국, 독일 이런 브랜드들이 강세죠. 근데 이게 프랑스 브랜드로 이렇게 전시회에 참여를 했네요. 다음은 여러분들이 디테일링 하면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분무기 회사죠. 아이케이라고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브랜드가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 폼을 발사했을 때 이렇게 어느 정도 잘 폼이 형성되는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Excuse me, can I try this one?
Yeah, sure.
Okay, thank you. Oh.
Where you get that from?
This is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yeah. Oh, good. Oh. 아, it's automated uh, pumping. 자, 다음 여기 코우시에미가 나와 있는데, 코우시에미가 옛날에 한국에 잠깐 상륙했다가 없어졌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국내에서 이게 판매를 하고 있, 있죠. 어, 코우시에미의 전시 부스입니다. 예, 코우시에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가용 디테일링 제품들을 많이 홍보하고 있고, polishing 부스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광택을 내면서 이렇게 시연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나가다 보니 이렇게 숏폼을 활용해서 광고하는 부스도 재밌더라고요. 유튜브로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이건 드라이 아이스를 사용해서 이물질을 제거하는 장비인데 굴곡진 부분을 세정하기 참 좋아 보입니다. 자, 다음은 어, 나노렉스라는 독일 브랜드고 세라믹 코팅제로 굉장히 유명했던 브랜드예요. 근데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는 별도로 유통이 안 되고 있는데 유럽에서는 또 많이 쓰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부스에 지금 방문했고요.
So welcome to Nanolex. We're here at the Automechanika twenty twenty-four.
And we're here on well, Nalec stand with Nallex GreenX. Um, the brand started in two thousand seven with the boss, uh, and he started with four products.
Yeah. Yeah, it's very near the Saarbrücken. I know that.
Yep, that's it, in Saarbrücken, yep.
<laughs> Yeah.
Uh, and then with the four products, he's then slowly, slowly progressed.
Yeah.
And our chemist here has helped, um, and we're now with, what, fifty, sixty products for the whole um, product line from cleaning, polishing, and coatings for the cars.
Mm-hmm. So the actually the first the business is starting the, the ceramic coating, right?
So,
Yeah, and then the increasing and the range of yeah.
yes. Yes, yeah, and we have ceramic coatings that last from thirty thousand kilometers up to a hundred thousand kilometers.
Yeah.
So, yeah, no worries, not a problem.
Thank you so much. Yeah. 자, 다음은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는 브랜드죠. 어, 마프라가 또 아우토메카니카의 전시회에 참여를 해서 이렇게 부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쓰리피에이치라든지 뭐 라보코스메티카 브랜드가 이제 마프라 브랜드죠. 스웨덴의 polishing pad 제조업체인 패드즈도 참여를 하였더라고요. 다양한 종류의 polishing pad가 눈에 띄네요. 영국 브랜드인 엔젤왁스도 참여를 했는데요. 직접 디테일링용 chemical을 만드는 것도 전시회에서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다음은 대한민국 브랜드죠. 루미너스. 야, 자, 이게 코팅제 또 명가 루미너스 제품들이 이게 또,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어, 이렇게 아우토메카니카 참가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좀.
제가 이제 이 년 만에 어, 두 번째로 오토메카니카에 나왔는데요.
네네.
사실 이 년 전에 비해 너무 이제 행사의 볼거리도 너무 많아지고 큰 업체도 많이 참가하게 돼서
저희 그 소낙스 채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소낙스밖에 잘 모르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루미너스 브랜드 좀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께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저희 루미너스는 이천십팔 년부터 국내에서 시작된 브랜드고요. 이 년 정도 전부터 해외에 수출하기 위해서 다양한 박람회도 참가하고 여러 가지 이제 애국심을 가지고 한국 디테일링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엘엠 그래핀 스프레이나 저희 자사 이제 프로, 프로 라인업들도 이제 해외 분들도 좋은 반응을 통해서 여러 국가에도 많이 바이어 상담이나 수출을 많이 진행하고 있고, 어, 앞으로도 이제 더욱더 발전하는 이제 루미너스 될 테니까 많은 사랑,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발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어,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낙스입니다. 네, 네.
아, 네.
어,
소낙스 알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카턴입니다.
네, 네.
우리 오토메카니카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저희가 전시를 지금 두 번째 참가하는 거고요.
네.
여기 보시면 한국에서도 뭐 다양한 행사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 어, 슈퍼 드라이 폼 전동 분무기 저희가 신제품을 갖고 왔고, 요거랑 배터리가 호환되는 일반형 분무기의 그 파워 그립 제품도 제가 갖고 왔고, 거기에 이제 호환성이 뛰어나는 어, 유막 제거기 전동까지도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첫날인데 어, 반응이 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동 분무기는 약간 이제 카튼이라는 공식이 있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네.
이게 디테일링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아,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제 한국 무대하고 세계 무대가 다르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부분을 저희가 좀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 신제품을 또 갖고 나왔고, 이렇게 이제 시연 부스도 있다 보니까 바이어분들이 어, 굉장히 creative하다라는 반응이 굉장히 많았고, 또 저희가 이런 제품도 만들지만 어, 케미컬, 아, 뭐 지금 오셨으니까 소낙스, 리치폼이나 뭐 소낙스 제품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아. 네네. 저 새로 나온 인베이전 폼도 있고요.
어, 예. 그런 것들과 같이 호환성이 있게 저희 제품하고 콜라보레이션도 할 수 있으니까 어, 충분히 뭐 소낙스 구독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옆을 보니까 리퀴드 엘레먼스라는 독일 광택기 회사도 참여를 했더라고요. 특히 일 인치 패드 규격을 가진 광택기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굴곡진 부분, 휠에 적합한 광택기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미국 브랜드인 케미칼 가이도 아우토메카니카에 참가를 했네요. 주로 세차에 대한 감성적인 부분을 자극하는 영상으로 홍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역시 케미칼 가이는 다채로운 색상의 브랜드네요. 미국의 터틀하우스도 참가를 했습니다. 특별하게 제품을 내세우지 않고 브랜드 홍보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미국의 디테일링 대표 브랜드인 맥가이어스 부스입니다. 부스에는 디아이와이 제품을 전시하였는데 전문가용 제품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에 참가한 대부분의 미국 브랜드들은 디아이와이 제품 위주로 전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에서도 여러 브랜드가 참여를 했습니다. 중국에서 디테일링 도구류나 광택기를 제조하고 있는 맥스샤인 부스입니다. 플라보는 마프라와 같은 이태리 브랜드입니다. 세정제가 유명한 회사이고요. 마프라의 라브코스메티카처럼 이노바카라는 디테일링 브랜드도 가지고 있고 디아이와이 제품 등 다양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이태리 브랜드입니다. 플렉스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듯 광택기로 유명한 독일 브랜드죠. 다양한 전동 공구를 전시했고요. 광택기 시연도 보여주는데 참 강렬한 차량이 인상적입니다. 독일 아우토락 카우프의 디테일링 디아이와이 전시존입니다.
아우토락 카우프는 디테일링 유튜브로도 유명하지만 디테일링 전문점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디테일링에 관련된 다양한 시연과 경험을 할 수 있는 전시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역시 디테일링은 독일이 유럽 넘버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편은 독일이 왜 디테일링 넘버원인지 알게 되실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프랑크푸르트에서 김 부장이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